딱 그까지가 명장면 top 2. 어디까지나 주관적인 제 기준이지만 어느 분들이 보셔도 명장면이라고 아실 거예요.
슬슬 나갈 준비를 해볼까? 그 유명한 사진이
빠르게 두 번째 퀘스트까지 가겠습니다.
먼저 찾아가 인사를 했어야 하는데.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할 게 많죠?
온 사람이 20명이 넘는데
난 좀 그렇다.
알겠습니다.
아, 이거 말을 좀 많이 걸어야 되는 것 같던데, 제 기억으로는요.
아이고, 삭신이야.
우리도 막 떠나려던 참이었어요.
아, 맞아. 이게 돌아가면서 아까 도와줬던 친구들한테 한 번씩 말을 전부 다 걸어야 돼요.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를 해야 되니까.
우리도 이만 병사를 물리려 하오.
이 못난 전쟁이 끝나고 군인들이 하는 일이 뻔하죠.
방금 전에 못난 놈이라면서 혼내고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말을 잘 끊어줬어요. 공기를 좀 잡고 있었던 것 같은데.
들어봐.
시작이 되나요 이제? 얘네들이 뭔가 문제가 있는 애들일 거예요. 뭐죠? 저 천천히 걸어오는 거 보여주려고 지금 이렇게 컷신을 낭비한 거야? 자, 빠르게.
아이, 나 참. 이렇게 말이 안 통하는 인간은 처음 봅니다. <laughs>
우린 로페온 신의 뜻을 따르는 신성연방 세이크리아의 사제들이다.
이놈들이 뭔가가 있어요. 이거 봐.
루테날이 뿌리 내린 악의 기운을 차단하기 위해 이리로 온 것인데 약간 늦은 것 같군. 하지만 걱정 마라. 또 헛소리 하죠. 끝났는데 뒷북을 부정하기. 아무튼 뭐 이상한 소리 하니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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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을 해줘야 돼요.
그건 우리가 알아볼 문제다.
세이크리아는 아크라시아에서 가장 큰 신성국가입니다.
나쁜 놈들의 전형적인 모습이죠? 신경 쓰지 마, 내가 알아서 할 거야.
오랜만입니다, 솔라스님.
주민을 검문하고 있어. 지금 이게 다 끝났는데
사교도가 사교도라고
무서워요.
이거 봐.
말하겠나?
이거 봐, 이거 봐. 이런 나쁜 놈의 새끼들.
이들은 사교도로 의심되는 상황.
아유, 아니라니까요.
비켜라. 검문 중이다.
아니, 전쟁이 끝났는데 검문을 왜 해 지금?
사교도라면 그에 맞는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절차입니다. 물러나십시오.
이건 빨리 그 실리안 왕자한테 이게 얘기를 다 해줘야 되는데
지금 장난합니까?
기사님, 아무리 봐도 세이크리아 사제단이 하는 행동이 이상해요.
누가 봐도 이상하죠? 뭐 얼추 그냥 죄 없는 사람들을 사교도로 몰아가고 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아가씨께서 저희를 도와주시는 거군요.
조용히 움직여.
아가씨께서 저희를 도와주시는 거군요.
도와드려야죠. 이렇게 죄 없는 사람들을 전쟁 때 칼을 안 써서 심심한가?
수상한죠?
어떻게 해서든 써야 되나? 못된 군인들이야 아주. 좀 많이 돌아다녀야 되는데 제가 좀 말이 그래도 빠른 거라 최대한 빨리 가보겠습니다. 응? 응. 이렇게 하나, 마지막 두 번째, 사제단이 걸어온 길을 추적. 따라가는 거죠 지금. 나쁜 놈의 새끼들. 불에 탄 시체, 화형 목격자.
살려 주세요.
그놈들을 불을 지르고 우릴 태워 내 가족들을 사교도라고. 윽, 검은 옷을 입은. 굉장히 힘들어 보이시네요. 가셨어. 복수하러 가자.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빠르게 복수를 해야죠. 멀쩡한 사람을 화형을 시켰대. 정신병, 아, 욕하면 안 되죠?
기사님, 큰일이에요.
아이고야, 이 대피를 시켰는데 쫓아가셨대요. 나쁜 놈의 새끼들이. 어디까지 가셨어? 멀리 가셨네. 아니, 그걸 왜 굳이 쫓아가서 또 그렇게 또 괴롭히냐, 사람들을. 참 이해를 못하는. 영화나 꼭 만화 같은 데 보면은 저런 애들 꼭 나오잖아요. 얍실한 놈들. 자기들이 뭔가를 해야 된다는 그런 고정관념이 있어가지고 전쟁이 끝났는데도 저렇게 좀 뒷북을 치는. 다 죽여야 돼요, 저런 거. 자, 여기서 아마 캐릭터가 바뀔 거예요. 제 캐릭터가.
빨리 사람들을 찾아야 해요.
네, 바뀌었죠?
사람들이 위험해. 너무 늦지 않았어야 할 텐데.
우리 사고뭉치 아만입니다. 저리가.
어서 도망치세요.
절 따라오세요.
사제들은 제가 맡겠습니다.
굉장히 강력해요. 괴롭히지 마. 이 친구가 아까 그 세리아라는 여자 사제죠. 빨리 데리고 도망을 가야 되는데 이 길의 끝은 막다른 길. 왜 하필 막다른 길로 도망갈까요? 자, 여기서는 뭐야, 이걸 써줘야죠.
제가 막을 테니 어서 도망치세요.
아, 저 멀쩡한 사람 나올 때 활질을 왜 해?
아만 사제님, 대체 무슨 짓입니까? 쫓아라.
어쩌? 아, 바빠요. 불교예요. 이제 궁지에 몰렸어. 아까 그 나쁜 놈 처음에 대화했던, 내가 알아서 하겠어 말했던 그 나쁜 녀석이죠.
신을 능멸한 자 도망칠 순 없다. 순순히 빛의 구원을 받아들여라.
아닙니다. 우린 사교도가 아니에요.
제 말을 들어주세요. 이분들은
집행하라.
그 아니라는데 도대체 무슨 증거로 지금?
멈추십시오.
아만 사제, 돌아가라고 했을 텐데.
그분들은 사교도가 아닙니다.
우리는 신의 뜻을 실현할 뿐이다.
솔라스님!
아유, 나쁜 녀석들.
심판하라!
심판이 활로 그냥 죽이는 거네요. 이미 지금 활에 맞아서 모두 지금 당했잖아요. 그죠?
이들은 죄가 없습니다. 제발!
죄 없는 자는 살아남을 것이다.
이게 무슨 되도 않는 소리야 도대체.
아파요, 사제님.
활 맞고 살아난다고 죄가 없으면? 근데 이걸로 끝내지 않죠. 저 무자비한 녀석은.
사제님.
더 열받게 해야 되거든요 지금. 확인사살까지. 이건 진짜 한마디 해야겠다. 이런 쳐죽일 놈들.
아만 사제, 선택받은 신의 권속이 더러운 자들에게 신경 쓸 필요 없다.
참, 이건 누구라도 정말 열이 받겠다.
아만 사제를 세이크리아로 데려가라.
지금 누가 누굴 데리고 가. 이 친구들 처음에 저레벨 퀘스트 할 때 다 나왔던 친구들인데 모두 돌아가셨어요. 열이 받을만 하죠. 처음에 전직 퀘스트 할 때 나오는 친구들이에요.
솔라스님!
아, 이제 폭주합니다. 가만두지 않겠어. 이리 와. 이건 참을 수가 없다.
굉장히 세요. 이거는 정말 내가 참을 수가 없어. 활이 박혔네.
대륙에서 오신 유명한 사제님이래.
이건 정말 method 연기 해야 돼. 너무 열이 받아서 다 잡아버려야 돼. 그냥 이게 욕은 못하겠고.
저는 아만 사제님처럼 되는 게 꿈인걸요.
인간인 척하더니 결국 급할 땐 악마의 힘인가.
아까 그 나쁜 친구죠. 카마인.
어머니, 전 사제가 되어서 사람들을 도울 거예요.
비켜 비켜 비켜. 나의 목적은 지금 이 녀석들이 아니다. 아까 그 빨간 옷, 빨간 후드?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이렇게 활을 자꾸 쏴, 이 못된 놈들.
모든 것은 신의 뜻이다.
그래, 신의 뜻대로 마음껏 쏴봐라. 아우, 도망은 끝내주게 잘 가네요. 역시 이 못된 놈들이 도망은 진짜 전체적으로 정말 잘 가는 것 같아요. 아우, 야미로. 마무리 나오죠? 열받으니까 굉장히 강합니다.
이럴 때 이제 나와야죠, 우리 주인공.
아만!
실리안 왕자님.
폐하, 위험합니다.
아만 베푸죠.
세이크리아의 사제들이 무고한 사람들을 죽인 건가?
정말 정의로운 왕자 같아요.
뭔가 이유가 있었겠지.
다 용서해 주려고 그럽니다.
돌아가자, 아만.
근데 이미 상했죠, 기분이.
당신들은 절 알지 못합니다. 무슨 소리야? 네가 그럴 리가 없잖아. 분명 너라면.
화났어요.
당신들과 나는 달라요.
이제 자꾸 변신을 하니까 그걸 어느 정도 자기 자신이 이제 수긍을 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숨을 곳이 필요한 것 같.
이게 본 모습이다. 카마인하고 같은 종족이죠.
아만, 돌아가자.
자, 보라고. 이곳에 네가 있을 곳은 없어. <laughs>
아이고.
좋은 선택이야.
아만,
근데 아만 입장이라면 누구든지 저렇게 할 것 같아요.
아만!
얼마나 배신감이 크겠어, 인간한테. 이렇게 여태까지 우리와 함께 했던 아만 친구는 이제 볼 수가 없습니다. 뭐 다음 패치가 어떻게 되고 스토리가 어떻게 추가되냐에 따라서 틀려지겠지만 이제부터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퀘스트는 여기까지. 일단 명장면은 이제 실리안하고 대화하고 나머지는 다음 퀘스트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까지 일단은 오늘 그 광기의 축제, 네, 그리고 아만 스토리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도 뭐 명장면이라든가 제가 더 좋은 영상 가지고 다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